가게에 왜 손님이 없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짧은 영상을 통해 단 한 가지 원칙만 알게 된다면 가게에 손님이 미친 듯이 몰려들 것입니다. 말뿐만 아니라 확실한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기대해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느 동네에 A라는 식당과 B라는 식당이 있습니다. 두 식당은 옆에서 나란히 운영 중입니다. A 식당은 유명 호텔 십 년 경력의 셰프가 운영하는 식당입니다. B 식당은 보통 프랜차이즈 가맹점입니다. B 식당 주인은 요리에 대해 잘 모릅니다. 점심시간에 B 식당은 테이블이 꽉 차 있습니다. 심지어 밖에 대기 손님들도 있어요. A 식당은 대기 손님은커녕 빈 테이블도 많습니다. 여러분이 점심을 먹으려고 이 두 가게의 중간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느 가게를 선택할 것입니까? 여러분이 직관적으로 판단할 때 어디가 맛집입니까? A 식당이 아무리 호텔 십 년 경력의 셰프가 운영하는 식당이라 할지라도 맛집은 의심할 여지 없는 B식당입니다. 사회적 증거. 사람들은 확신이 없는 경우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보고 자신의 의사를 결정합니다. 이것을 사회적 증거라고 하죠. 이 원칙에 의하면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 특히 자신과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이 믿고 느끼고 행동하는 것을 보고 판단을 합니다. 자신과 비슷한 다수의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했다면 그 선택이 더 타당하고 적절해 보인다는 것이죠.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식당의 예를 들었지만 이 원칙은 미용실, 뷰티샵, 카페, 술집 등 모든 가게에 적용됩니다. 온라인에서 상품을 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판매자들은 너나 없이 자기 상품이 최고라고 자세히 이것저것 설명을 하죠. 하지만 고객은 판매자의 설명을 보고 상품을 구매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무엇을 보고 상품을 구매하시나요? 소비자는 리뷰, 댓글, 구매 건수가 가장 많은 상품을 삽니다. 왜냐하면 여러 사람이 구매한 것이 믿음이 가기 때문이죠. 사회적 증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만요. 이 유익한 영상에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잠시 오 초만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받으면 영상의 노출수가 증가하고 조회수가 올라가서 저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죠? 고객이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 혹은 광고를 통해 어떤 가게를 알게 됐습니다. 고객은 가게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 네이버 스마트플레이스를 확인합니다. 이때 그 가게의 스마트플레이스에 방문자 리뷰가 백 개, 블로그 리뷰가 오십 개 있다면 고객이 볼 때 그 가게가 맛집이라는 생각이 들까요? 절대 그럴 리가 없겠죠. 고객은 절대 그 가게를 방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방문자 리뷰가 천 개, 블로그 리뷰가 팔백 개라면 어떨까요? 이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맛집이죠. 고객은 보는 순간 무조건 가게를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수많은 고객들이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사회적 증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매출을 올리기 위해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이든 이것보다 확실한 방법은 없습니다. 고객이 알아서 찾아오는 가게가 되려면, 잘 되는 가게가 되려면, 매출 대박 가게가 되려면 사회적 증거를 만들면 됩니다. 사회적 증거를 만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고객에게 리뷰를 요청하고 보상을 해주면 되겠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